안녕, 진희쌤입니다. 우리 오늘 볼 문제 마찬가지 주제 문제였고 2018학년도 6월 평가원 문제였죠. 22번. 이 문제가 지금 교재에 우리 중 나와 있는데 약간 위로를 해주자면은 중 옆에 조그맣게 상 한 개 쓸게. 그러니까 중과 상 정, 구 중간 정도 쉽지 않았습니다. 이게 쉽지 않은 이유가 이 글이 어떻게 나왔냐면은 누가 봐도 너무나 알 수가 없는 생소한 개념, 대체 뭐야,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어, 이런 개념이 나왔었기 때문에 어려울 수가 있는데 생소한 개념, 내가 모르는 말이 나왔을 때 제일 중요한 태도, 쫄지 마. 어차피 네가 모르면 다 몰라. 알려줄 겁니다. 어떤 개념인지 항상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있어야 하는 게 이 글은 필자가 여러분을 이해시키려 쓴 글이지 낚으려고 쓴 글이 아니야. 낚으려고 있는 건 선택지야. 다시 한번, 선택지는 문제지만은 이 글은 여러분에게 이해시키려고 수도 없이 노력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필자를 믿고 따라가세요. 이게 중요한 태도였고, 자, 그럼 확인합시다. 어떤 글인지. 소재부터 갈게요. 첫 번째 문장 가서 보니까 it is, 딱 봐도 느낌이 가주어 진주어죠. it이 가리키는 게 앞에 없으니까 뒤에 나오겠죠. 확인할게. 전략적이면서 전술적인 실수래. 근데 뭐가 실수야? To give, 주는 거죠. Offensive, 공격적인 위치를 줘버리는 거야. 누구에게? Those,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인지 후디에 보니까 그러한 공격적인 위치를 사용하죠. 뭐 하기 위해서? Attack, 공격하고 비판하고 비난하기 위해서. 이런 사람에게 공격할 수 있는 위치를 주는 건 당연히 실수겠죠. 그럼 주지 말아라. 이게 아마 주제일 것 같은데 뒤에 가서 보니까 since 다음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그 대상자, 반대자들이 의심의 여지 없이 attack, 공격하고 비판하고 또 요구를 할 것이니까 어쨌든 간에 그렇기 때문에 진짜 중요한 거는 주절 되겠죠? 그럼 주절은 빨강으로 가볼까? 진짜 중요한 얘기. 그렇기 때문에 장점인데 무슨 장점? Being proactive. 자, 이 뜻 몰랐어도 앞에를 보고 약간 예측할 수가 있는 게 상대한테 아까 뭐 하지 말래? 공격할 수 있는 거 주지 말래. 그럼 공격할 수 있는 위치 누가 가져야 돼? 나한테 있어야겠죠. 그럼 proactive니까 pro는 앞으로의 뜻이 있고 active, 활동하는 거니까 내가 먼저 활동하는 거, 이런 뜻이 되겠죠. 내가 먼저 활동하는 적극적인 태도를 가지는 그런 장점. 근데 그게 뭔지 모를까 봐 쉼표 뒤에 blah blah 알려주고 있는데 세상에 이게 더 어려웠어. Airing one's own dirty laundry. 시험장에서 뭔지 몰라. 이따 얘기해 줄게요. 우선 갑시다. 몰라서 그 다음 가보니까 다행스럽게 여기에 아는 말이 나왔죠. Telling on oneself. 뭐 하는 것? 스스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그러면은 아, 앞에 내가 아무리 dirty laundry를 airing하는 거라든지 proactive 이거 뭔지 몰랐어도 전부 다 얘하고 유사한 뜻이겠구나 예측은 할 수 있겠죠. 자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이런 거에 대한 그 장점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뭐 하기에는?
무시하기에는. 그럼 무시하면 돼, 안 돼? 안 되겠죠. 쉬운 말을 좀 복잡스럽게 쓰긴 했네요. 한마디로 그러면은 스스로에 대해 먼저 얘기하는 거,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하대. 뜻을 알려주자면 아까 proactive가 내가 얘기한 그대로입니다. 먼저 앞에 나가 행동하는 거. 진취적인 적극적인 뜻이었고 이 airing one's own dirty laundry가 뭐냐면은 더러운 빨래를 airing, 공중에 펄럭펄럭 나풀나풀하면서 알려주는 거니까 자신의 치부를 드러내는 거였어. 근데 숙어를 현장에서 다 할 수는 없어. 뒤에 보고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요. 자, 계속 가서 보니까 뒤에 내용 chief 가장 중요한 건데 이러한 장점들. 그럼 앞에 나온 장점 뭐였어? 내가 먼저 나에 대해 이야기하는 거. 거기에 대한 장점은 is the ability, 능력 가지는 건데 무슨 능력? To control, 통제할 수 있겠죠? 첫 번째 메시지 통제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또 and 뒤에 보니까 어떻게 이야기가 제일 처음에 framed, 틀에 짜여질 것인지, 즉 어떻게 표현될 것인지 먼저 정할 수가 있대. 아, 그러면 보니까 제일 처음에 있던 이 dirty laundry 알리는 거랑 그 다음 자신 대해 이야기하는 거, 이거 한마디로 선수 치는 거구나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가서 보니 그것이 leaves, 남겨두겠죠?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having to respond to you, 너에게 반응을 해야 하게 남겨둔대. Instead of, 뭐 하는 것 대신에 the other way around. 자, 얘 뜻이 뭐냐면은 여기 내가 있어. 여기 내가 있고 헷갈리지 않게 펜 바꿔줘야지. 여기 상대가 있어. 상대가 있는데 지금 내가 먼저 나에 대해 이야기했어. 나 이러이러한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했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제는 그렇게 내가 먼저 이야기한 것이 남겨두는 건데 딴 사람이 나에게 반응을 해야 하게 남겨둔대. 뭐 하는 것 대신에? The other way around. Around가 한 바퀴 도는 느낌이 있으니까 다른 방향으로 하는 것 대신에. 그럼 다른 방향이니까 내가 걔한테 반응하는 것. 즉 반대 방향 대신에 얘가 나한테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게 바로 내가 먼저 나에 대해 이야기하는 거래. 같은 얘기 해준 거였고요. 자, 그래서 이제 거의 정리 끝났죠. 앞에 나왔던 그 어려운 개념이었던 dirty laundry가 뭔지 알려줬었고요. 뒤쪽 가서 보니까 this approach, 바로 이러한 접근 방식이 is 적합하게 실이 용어 붙여져 있대. 뭘로? Stealing thunder. 따옴표 쳐 있는데 모르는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this approach가 뭔지 이미 확인했죠. 내가 먼저 이야기하는 것. 그게 stealing thunder라 불리고 있는데 뜻을 외워놓자면은 이게 원래 아까 우리 얘기했던 선수치기 이 뜻입니다. 이렇게 불리고 있고요. 자, 그 다음 가서 보니까 어떤 조직이, 어떤 기관이 이렇게 선수를 칠 때 그 기관은 breaks the news, 뉴스를 탁 터트리는 거죠. 뭐에 대해서? 그 자신의 위기에 대해서. Before, 뭐 하기 전에 그 위기가 발견되기 전에 미디어나 다른 interested parties, 노는 파티 아닌 거 알고 있죠? 파티가 당사자의 뜻이 있으니까 지금은 interested, 이해관계에 있는, 서로 이해가 얽혀있는 그 이해관계자들이 알기 전에 내가 먼저 나의 위기에 대해 이야기하는 거래. 그러면서 in experimental research, 어떤 실험 연구인데 그걸 누가 한 건지 blah blah 알려주고 있고요. 그 연구에서 stealing thunder라는 거, 선수치기. 시험장에서 몰랐겠지만 어쨌든 어떤 개념인지는 알고 있죠? 그 먼저 얘기한다는 것이 in a 위기 상황에서 그것은 as opposed to 뭐와는 반대로, 허락하는 것과는 반대로 정보가 제일 처음에 발견돼. 누구에 의해서? another party니까 다른 상대방, 다른 당사자에 의해서 밝혀지는 것 대신에 내가 먼저 얘기하는 것은 resulted in 결과를 가져오죠. 상당히 높은 신뢰 평가를 가져오더래. 놀라운 일 아닌가요? 지금 이 회사가 위기야. 위기인데 먼저 우리 회사가 이런 위기가 있어요. 얘기를 했더니 오히려 신뢰 평가가 어떻게 되었어? 올라간 거야. 자기에 대해 저렇게 치부를 얘기할 수 있다면 믿을 수 있는 회사군. 이런 식으로 신뢰가 올라가고요. 뒤에 보니까 as significant, 마찬가지로 중요하게 실이 그 앞에 나온 관찰자들, 그 작가들 또는 그 권위자들이 found 알게 되었죠. that 뒤에 보니까 신뢰성 평가 associated with 관련된 뭐랑? Stealing thunder, 오늘의 이 주제, 소재였죠. 먼저 이야기하는 거에 관련된 신뢰도 평가는 직접적으로 예측할 수 있게 해주었대. 뭐를? Perception, 인식인데 그 위기를 as less severe, 덜 심각한 걸로 볼 수 있게 해주었대. 그럼 내용 정리되시나요? 제일 처음 이 글이 어렵게 시작하긴 했어. 내가 뭔지 모르는 개념이 blah blah 나왔는데 어쨌든 내가 알 수 있는 건 뭐였냐면은 stealing thunder라던가 아니면 airing one's own dirty laundry라는 게 자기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는 것, 이런 얘기라는 거를 정의 내려주고 있고요. 그 정의 끝난 다음에 쭉 내려와서 보니까 그렇게 먼저 얘기하는 것은 연구 조사를 해보니 알게 된 거. 그렇게 먼저 얘기하면은 다른 대상이 먼저 하기 전에 먼저 하면은 가져오는 결과. 신뢰평가 올라갔고 그 신뢰평가 올라가는 경우에는 위기 상황을 딴 사람들이 덜 심각하게 보더라라는 좋은 결과가 두 가지 나온 거였죠. 그럼 주제는 뭐야? 선수치기에 대한 좋은 결과들, 좋은 효과들, 이게 되겠죠. 그럼 확인해 볼게요. 내려와서 보니까 먼저 1번에 necessity, 나쁘지 않네. 필요성 괜찮은데? 뒤에 보니까 being cooperative, 얘가 안 되겠죠? 선수치기 들어와야 되고요. 2번 가서 보니까 중요성, 나쁘지 않네. 그 다음 가서 보니 taking the initiative, 이 표현 몰랐으면 꼭꼭 외워두세요. 오늘 정말 정말 중요한 표현이었고 아까 사실 뭐 dirty laundry라든지 아니면은 그 다음에 있던 stealing thunder 같은 거는 생소한 개념을 알려줘. 근데 이거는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되고요. 중요한 단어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니셜이 처음의 뜻이 있죠. 그리고 아이고 미안. 다시 써야지. Initiate 하면은 시작하다의 뜻이 있죠. 그리고 initiative, 얘는 처음에 시작하는 거니까 이게 주도권이라든지 제일 처음에 이야기하는 창의라든지 아니면 발의 이런 뜻이 있습니다. 지금은 주도권 뜻이었어. 그래서 주도권을 가지는 거에 대한 중요성 먼저 내게 하는 게 되겠죠. 답이네. 뭐에 있어서? 위기를 관리함에 있어서. 정확하죠. 2번 매우 좋고요. 그 다음 3번 가서 보니까 우선 문제에 대한 글도 아니긴 했습니다. 뒤에를 확인해 보니 잘못된 이야기를 만드는 거에 대한 문제래. 땡땡 아예 아니죠? 4번 가서 보니까 중요하대요. 오, 좋아. 뒤에 보니 근데 remaining silent. 조용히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죠. 먼저 얘기하라 했죠? 땡이었고요. 마지막 5번 가서 보니까 장점. 아, 마음에 들어. 근데 뒤에 가서 보니 회사 이미지 개선시키는 거의 장점인데 through media를 통해서가 아니고 뭐를 통해서? 먼저 자기 이야기를 하는 선수치기 통해서 이게 들어가야겠죠? 답이 그래서 2번이었습니다. 주의할 거, 생소한 개념 나왔을 때 거기에 정의 나올 거니까 쫄지 말고 필자를 믿고 따라가세요. 그게 제일 중요한 내용이었고, 자, 여기까지 본 다음에 오늘은 수고했고 다음 시간 볼게요.